매일 3분만 투자하면 차트가 보인다. 주식타파의 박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이윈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패턴은 데드크로스 이격 되돌림 패턴인데요. 자, 패턴을 보기 전에 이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윈은 국내 자동차용 시트 히터 점유율 상위 업체입니다. 현대, 기아, 르노 삼성자동차의 대부분의 차종의 시트 히터를 납품 중에 있고요. 현대, 기아, 르노 코리아 자동차의 대부분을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주력 제품인 시트 히터와 차세대 제품, 통포 시트, 발열 핸들, ECU 등을 개발을 하고 있고, 장기적인 안정 경영을 현재 도모 중에 있습니다. 일단은 실적은 조금 미미하지만 그래도 흑자 기조를 지속적으로 유지해주고 있고요. 자산 대비 부채가 적어서 안정적인 재무구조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 안정적인 재무구조는 지난 2019년부터 만들어내기 시작해서 그때부터 지속적으로 흑자 기조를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난 2021년 4분기 때 약간 적자를 냈지만 2022년 1분기 때 다시 흑전을 하고 또 부채도 상당히 줄이면서 더욱더 안정적인 재무구조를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순자산 가치는 768억인데요. 현재 시가총액은 816억 정도 수준으로, 814억 정도 수준으로 본연의 자산, 장부상 가치 대비 높게 평가는 받고 있는데 주가가 많이 내려왔습니다. 즉 프리미엄이 잔뜩 붙었던, 그러니까 2021년에 프리미엄이 잔뜩 붙었던 주가가 지금 그대로 다 빠지면서 많이 하락한 상황인데요. 자, 일단은 일봉상 흐름을 보시면 60선과 120선이 데드 크로스가 났습니다. 데드 크로스가 났고 아직까지 그 데드 크로스 시킨 이 120선에 터치를 하지 못한 상황이고요. 그리고 주봉상 흐름을 보더라도 네, 보시면 20선과 60선이 데드크로스가 났고 또 20선과 120선이 데드크로스가 났기 때문에 일단은 현 시점에서 최소한 120선 정도 부근까지는 기술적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고, 자, 아까 이제 여기 이 자리가 대략 한 뭐 2,300원 정도 수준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120선 자리, 그러니까 주봉상 120선 자리도 2,300원인데 신기하게도 일봉상 120선 자리도 2,300원 정도 부근입니다. 그래서 이 정도 자리까지는 기술적 반등력을 줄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혹여 이 120선 자리까지 2,300원 정도 부분까지 기술적 반등력을 주지 못하더라도 60선 정도 자리까지는 주지 않을까. 그죠? 데드크로스 시킨 60선 자리까지. 그래서 최소한 한 2,100원 정도 자리까지는 추가 상승 여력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표는 일단 2,100원, 1차적으로 2,100원 정도 잡고 대응하시고, 돌파 시에는 2,300원 정도 잡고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당연히 이제 시세가 좀 부진하기 때문에 손절 라인도 좀 잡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손절 라인은 좀 짧게 잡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건 종가 기준인데요. 1920원 종가 기준 이탈 시에는 일단 손절한다. 그 관점으로 대응을 하시면서 단기적으로 긍정적인 결과 만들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